이제 트렌드 이슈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CES에 네이버가 첫 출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네이버가 포털 사이트에서 이제 글로벌 기술 기업으로 간다고 하네요. 이 네이버가 이제 8일에서 11일까지 3박 4일 동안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CES 2019에 부스를 마련해서 인공지능, 로보틱스, 자율주행, 모빌리티 등 최첨단 미래기술을 선보인다고 하네요. 네이버가 이제 세계 최대 소비자 가전 전시회인 CES에 참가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요. 창사 20주년을 맞아 글로벌 서비스 기술 기업 도약을 위한 이제 출사표를 던지는 건데요. 네이버가 굉장히 포털 서비스로 굉장히 막강했잖아요. 정말 한국엔 네이버다라는 게 있었는데 사실 이게 너무 좀 고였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유튜브가 이제 발전하고 나서는 가끔 네이버에 있는 동영상을 보려고 그러면은 그 15초짜리 광고도 봐야 되고 뭔가 되게 불편하고 어색함을 지울 수가 없어서 좀 멀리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불편함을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지식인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검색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정말 내가 원하고 내가 궁금한 거를 그때그때 바로 정말 전문가든 누구든 간에 대답을 해줄 수 있다는 서비스 점에서 굉장히 발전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약간 좀 고여버린 게 없지 않아 있었죠. 그래서 지식인도 지금 개편을 했긴 했지만 옛날처럼 저도 지식인 서비스를 많이 찾아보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이제는 조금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이런 이제 기술 기업으로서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별풍당당님, 엠파스 지식에서 저 대학생 레벨이었는데 엠파스 없어졌. 예, 맞아요. 엠파스 지식도 굉장히 뛰어났지만 정말 그때 당시에는 네이버가 넘사벽이었죠. 네이버를 뛰어넘을 수가 없었지 않나요? 그래서 정말 많은 포털들도 없어지고 그랬죠. 야후도 서비스를 중단해 버렸고요.
참 엠파스도 개인적으로 많이 썼는데 갑자기 좀 그렇게 없어져 버려갖고 좀 아쉽더라고요. 네이버는 이번 CES 2019를 통해 네이버 랩스가 연구 개발하고 있는 스마트폰과 자율주행 기기들을 위한 위치 이동 통합 솔루션 XDM 플랫폼, 3차원 실내 정밀 지도 제작 로봇 M1, 고가의 레이저 스캐너 없이도 원활한 자율주행이 가능한 가이드 로봇, 어라운드 G, 이런 것들을 제작을 해서 한다고 하네요. 이게 한 13가지 기술 및 이제 시제품이라고 하는데 정말 네이버가 이를 바득바득 가른 모양입니다. 위메프가 지난해 일매출 1억 딜 2,000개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과거에 위메프가 직원 문제였나요? 이래갖고 한때 잠깐 가라앉은 적이 있었는데 다시 어떻게 일어나가지고 이제 드디어 일매출을 1억 딜 2,000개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2017년도에 일매출 1억을 돌파한 딜이 318개인데 1년 사이에 6.6배? 이렇게 올랐네요. 근데 저도 사실 위메프에서 구매를 많이 하는데 예전보다 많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위메프 관계자는 지난해 1억 딜뿐만 아니라 전체 거래액도 시장 평균을 크게 웃도는 수준으로 증가했다면서 올해도 지속적인 가격 혜택 정책을 펼쳐 고객의 부담을 줄이고 이를 토대로 파트너사와 함께 성장하는 온라인 유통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또 얘기했네요. 별풍당당님, 1위 티몬, 1위가 티몬, 2위가 위메프, 3위가 쿠팡이라고 하네요. <laughs> 예, 또 세 개 다 적자예요? <laughs> 이거 참. 유튜브가 모바일 동영상 앱 중에 사용시간이 86%나 점유가 됐네요. 앱 분석업체 와이즈 앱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 모바일 동영상 앱의 사용시간과 점유율에서 유튜브가 압도적인 1위를 기록하고 있다. 정말 그렇죠. 저도 요즘에는 이제 어린 아이들은 네이버가 아니라 동영상으로 지식을 검색한다고 하는데 그만큼 정말 유튜브가 볼거리가 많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컨텐츠를 올리고 있죠. 유튜브와 상반적으로 넷플릭스라는 거를 사람들도 많이 그걸 하는데 넷플릭스 자체는 워낙에 이제 큰 기업들이 정말 제대로 된 컨텐츠를 만드는 것을 시청하는 것이고 유튜브는 일반인들도 언제든 쉽게 제작을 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저는 유튜브가 좀 더 강점이 있다고 보는데요. 정말 이 86%나 점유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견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유튜브가 정말 시대의 대세 같습니다.